You sang the Good'em song.
뭐? What? 아, 나 미치겠네. 채팅 웃겨가지고. 아, 진짜. <laughs> 진짜 미치겠네. 근데 외국인들 입장에서 그 에반게리온도 건담이라 그랬어. <laughs> 또 굉장히 에반게리온이나 약간 건담 좋아하는 사람한테 엄청 긁히는 말인데, 근데 외국에서는 그렇다고 하니까 <laughs> 그래서 저거 보면서 너무 웃겨가지고. <laughs> 메카 아니야? 아머드 코어라고 하래. <laughs> 아니 뭐. 아, 미치겠다. 뭐라고 해야 돼? 전내적이 버추얼 쉽지 않다. 알아듣게 얘기하기 어렵네. 설명을 해본 적이 없네. 뭐라고 해야 될까? 건담이 아니라고 이해시키려면은 <laughs> 야, 이 사람 건담 아니야? 사이보그? 괴물? 괴물이라고 얘기해야 돼? 아, 에반게리온. 에반게리온. 건담 에반게리온. 이거 정말 얘기 많은 주제라. <laughs> 로봇 아니니까 인조인간. 사도로 만든 거라 괴물이라고 해야 돼? 유기체? 에반게리온 건담이라 치면은 건담 차이. 오케이. 건담과 에바의 차이가, 아니 씨, 이것도 유머네. 그냥 누가 적어놓은 거에. 건담과 에바의 차이. 건담의 아버지 토미노 요시유키, 에바의 아버지 안노 히데아키. 둘이 굉장히 상반된다고 해야 할까요? 한쪽은 무슨 메시지를 전하고 싶은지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다른 한쪽은 뭔 소린지 모르겠어. 씨바 에바 모르겠다고. <laughs> 오메데또 이지랄. <laughs> 무슨 말 하는 건지 모르겠어라고 써져 있는데 아, 뭐라고 설명해야 돼. <laughs> 씨. 맞는 말이긴 한데. 근데 건담은 5명의 전대원이 합쳐서 합체를 하지만 에바는 개인용 로봇이고 타고 다니는 자동차를 헤드 부분에 탑재하면 자동용 <laughs> 거대 로봇이래. 뭐야? 5명 합체 굉장해.